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쏘렌토는 중형 SUV 시장에서 한층 진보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갖춘 쏘렌토는 패밀리카는 물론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을 아우르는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더욱 대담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측면은 강인한 캐릭터 라인과 넓은 휠 아치로 역동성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테일램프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인 균형미를 완성합니다. 실내 공간. 실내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클러스터가 통합된 와이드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하이테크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고급 소재가 아낌없이 사용되었으며 넓은 실내 공간은 모든 탑승자에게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이 열과 삼 열 공간 활용성도 뛰어나 다양한 가족 구성원과 장거리 이동에도 적합합니다. 성능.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며 효율성과 주행 성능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가솔린과 디젤은 물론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포함되어 소비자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정숙한 승차감과 안정적인 핸들링, 탁월한 연비는 도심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안전사양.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며 탑승자 보호를 위한 에어백 시스템과 강화된 차체 구조 역시 특징입니다. 시장 포지션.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중형 SUV 시장에서 품질, 디자인, 기술력을 고루 갖춘 모델로서 브랜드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탄탄한 수요를 바탕으로 현대적인 패밀리 SUV 대표 모델로 자리 잡고 있으며 경쟁 브랜드 대비 우수한 가격 대비 가치를 제공합니다. 맺음말. 기아 쏘렌토 이천이십육 년형은 디자인 혁신과 기술 진보, 그리고 탁월한 실용성을 바탕으로 SUV 시장에서 또 한 번 주목받는 모델이 되었습니다. 진화된 쏘렌토는 실용성과 감성, 효율성과 안전을 모두 아우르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